코로나19가 삼켜버린 대한민국의 봄. 교육은 백년지 대계라 불리던 한국의 교육도 함께 멈췄습니다. 그러나 사회적 거리두기를 학교, 학원, 문화센터에서도 실천하면서 교육을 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코로나균으로부터 아이들을 지키고 사회적 거리두기를 실천하며 교육을 받을 수 있는 종이 칸막이 가림막. 이제 강의실에서는 선택이 아닌 필수입니다. 조금의 불편함이 우리를 지켜줄 희망이 됩니다.
코로나19로 인해 교육장에서 힘든 상황을 알고 나와 주위 사람을 배려하는 마음으로 제작하였습니다. 골판지로 제작하였기 때문에 아크릴보다 제작비가 훨씬 저렴하면서 위생적인 장점이 있습니다.
이제 학교에서 그리고 강의실에서 서로의 눈높이를 맞추고 함께 공부하세요. 주문번호 010-7544-0758.